밥 먹으러 가요. 고기 3개 더 주세요. 밥 3공기만 더 주세요. 그냥 한 대접에 주시면 세 개 다 드셔?
이 그릇에 주세요. 이 그릇에.
제가 먹은 칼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요.
맛이 없다. 전 나가겠어요.
완전 진한 잔치국수 그런.
이야.
명수 배가 저렇게 나온 거 처음, 저렇게 도드라지게 나온 거 처음 봤어.
오늘 지금 계산 어느 정도 나왔어요?
아, 178만 원 정도 나왔어요.
네? 178만 원이에요?
네.
178이요?
우리 파산 났네?
즐겨봐 E채널.